어, 제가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설교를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미리 말씀 묵상 여러 번 하신 거 늘 종합해서 말씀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빌립보서 거의 여러분 묵상 다 했는데 빌립보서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제이 차 전도여행 때에 성령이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이제는 마게도냐, 다시 말하면 유럽으로 건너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는 그런 환상을 보고 유럽에서 처음으로 세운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갔습니다. 그때 그 빌립보 교회는 어떻게 해서 생겼냐 하면, 아, 옷장사하는 자주장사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를 만나게 되는데, 그가 바울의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그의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고 자기가 살고 있는 집까지 열어서 교회로 시작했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교회가 시작될 때 집에서 많이 시작했어요. 옛날 제 고향의 교회도 우리 집에서 시작했어요. 아, 특별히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선교하고 있을 때, 또 바울이 <clears throat> 로마 감옥에 있을 때 많이 도와주었어요. 특별히 에바브로 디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아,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이 감옥에서 쓸 것들, 입을 것, 먹을 것, 뭐 돈, 뭐 이런 것들을 다 보내주었어요. 에바브로 디도가 돈만 갖다 주고 쓸 것만 갖다 준 것이 아니라 바울을 옆에서 많이 도와줬어요. 바울은 늘 몸이 약했어요. 그래서 바울을 잘 돌아보다가 그만 에바브로 디도가 병이 들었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그런 열심으로 바울을 자기 목숨 다 내놓고 바울을 도왔어요.
그가 병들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시 건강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건강을 회복한 이 에바브로디도 편에 바울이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가 빌립보, 아, 편지입니다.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를 쓰게 된 동기는 특별히, 아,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감옥에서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내가 감옥에서 있지만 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비록 어려움이 있어도 기뻐하고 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가 여러분들을 떠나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에게 준 선교헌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런 세 가지 이유를, 어, 가지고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의 요절은 빌립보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래서 에베소, 저 빌립보서에 보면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래서 빌립보서의 내용을 보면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넉 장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읽으려고 하면 십 분이면 다 읽어요. 좀 빠르면 팔 분, 어쩌면 칠 분도 읽어요. 내가 어제 밤에, 어, 읽어봤어요. 읽어보니까 한 팔 분 그렇게 걸려요. 아, 그래서 제가 이 빌립보서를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기 위해서 여러 번 읽고 여기에 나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에는 무슨 말씀인가 하니 생명이신 그리스도, 이 장에는 모범이 되신 그리스도, 삼 장에는 목표가 되신 그리스도, 사 장에는 풍성함이 되신 그리스도, 이렇게, 아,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째, 생명이 되신 그리스도, 일 장의 내용입니다. 사실 오늘 일부 예배 때는 다 읽었어요. 아, 그런데 이제는 네 시까지는 끝내야 여러분들이 갈 테니까 너무 오래 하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벌써 예배 시작한 지 한 시간이 됐거든요. 내가 또 말씀을 전한 지도 오 분이 지났어요.
<clears throat> 하여튼 빨리 하려고 합니다. 절대 느리지, 느리기, 늦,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어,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다 같이 읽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원더풀이죠. 살든지 죽든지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바울의 라이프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 안다고 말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나는 기뻐하고 기뻐한다. 먼저 바울이 감옥에 잡혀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밖에서 복음을 전하게 됐고, 또 어떤 사람이 바울이 감옥에 잡혔대. 예수 믿으라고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잡혔대. 어떤 경우든지 좋게 말하든지 나쁘게 말하든지 복음이 전하게 돼서 나는 기쁘고 또 기쁘다. 그렇게 말합니다. 특별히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사이에 보면 어떤 때는 차라리 내가 이 세상을 떠나고 싶기도 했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다. 그러나 내가 육신으로 여기에 남아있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 된 줄을 안다. 이십구 절에 보면 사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그를 믿고 구원 얻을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는 것, 이것이 은혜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내게 모든 것이 everything 좋게 되는 것만이 은혜가 아니라 내게 고난도 유익이라. 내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도 유익이라. 이것도 은혜라. 여러분 별로 은혜가 안 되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아멘도 안 하고, 어, 내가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쯤 오면 아멘을 잘 안 해. 다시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그를 믿을 뿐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도 은혜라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네. Thank you to God.
그러므로 이십칠 절에 너희들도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좀 내 멋대로 살지를 말아라. 한 마음 한 뜻으로 협력하며 살아라. 삐지지 말아라. 대적하는 자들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라. 이것이 구원받는 자의 삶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의 삶이다. 나는 지, 지금 비록 감옥에 있지만 기뻐하는 것은 살든지 죽든지 문제가 아니다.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내가 지난번 열방대학에 가보니까 여러분과 같은 젊은이들이 말이죠, 살든지 죽든지 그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내놓고 사는 것을 보았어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 젊음을 말이죠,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살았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라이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주님 뜻대로 하소서. 아멘. 내가 옛날 같으면 반주 나오라고 해서 다 되는데 시간이 없잖아. 살든지 시작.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여러분, 바울은 그렇게 살았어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그렇게 살았어요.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우리 중에 우리 젊은이들 가운데도 살든지 죽든지 주님 뜻대로 살고 싶어서 여기 와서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알아요. 그 험한 길을 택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 평탄한 길이 많이 있지만 다음 이 장에 보면 모범이 되신 그리스도, 모범이 되신 그리스도 오 절로 십일 절, 오 절로 십일 절 다 같이 읽어줍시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바울은 예수님을 그의 삶의 모델로 삼아요. 모델이라 하면 발음이 나쁘다. 마들로 삼았다. 예수님을 마들로 삼았어. 내가 사는 것은 예수님을 본으로 나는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되겠다. 어떻게 살았습니까? 자기를, 자기 특권, 자기 그 높은 자리를 다 포기했습니다. 자기를 비웠습니다. 엠티. 비웠습니다. 자기를 낮췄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복종하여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맡겼습니다. 비웠습니다. 낮췄습니다. 복종하고 죽으셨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높이셨습니다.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그 이름 예수, 예수. 바울은 모범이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지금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드려도 나는 기쁘다. 내가 지금 바울이, 지금 바울이 감옥에서 처형을 당해도 기쁘다. 나는 예수님을 모델로 하고 살았다. 십칠 절 십팔 절 보게 되면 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일 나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나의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나 죽어도 죽어도 좋다. 그런 말. 그리고 십구 절로 십삼, 삼십 절 사이에 보면 나만 예수 그리스도를 모델로 하고 산 것이 아니다. 디모데도 그렇게 살았다. 에바브로디도도 그렇게 살았다. 그는 형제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처럼 자기 목숨을 내어놓고 그렇게 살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나는 무엇으로 꽉 채워야만 살고 무엇으로 가져야만 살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님을 예수님이 보여주었어요. 겸손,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다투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면서 살았어요. 삼 장에는 목표가 되신 그리스도, 목표가 되신 그리스도. 십 절로 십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이르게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이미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 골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옛날에 바울은 사 절 이하에 보면 나는 내 삶이 목표가 있다면 나 자신이었다. 내 육체였다. 내 잘난 척 때문에 살았다. 난 할례파요, 바리새인이요, 율법에 의뢰는 흠이 없다. 교회를 핍박한 나였다. 그러나 지금은 내 가진 모든 것들 배설물로 여겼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문벌도 내어놓았다. 학벌도 내어놓았다. 지위도 내어놓았다. 지식도 내어놓았다. 지금 나의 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나는 이제 뒤에 것은 forget it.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나는 산다. 지금 나는 달려가고 있다. 끝내 나는 하나님 곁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나의 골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가졌던 모든 것들, 그것들은 다 헛것이다. 다 헛것이다. 이건 벌써 지난 주일에 김 목사님이 말씀했기 때문에 요만큼만 얘기합니다. 김 목사님이 지난번에 이 얘기 한 것도 모르는 사람 있어요? 목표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 사 장 오 분 남았어요. 좀 빨라요. 아직 십 분 남았어요. 풍성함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울은 풍성함이 되신 예수님 때문에 어떻게 살았는가? 사 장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나는 예수님의 풍성한 삶, 풍성함이 되신 예수님 때문에 나는 기뻐할 수 있었다. 오 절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나는 관용하면서 살 수 있었다. 칠 절에 나는 평강의 삶을 살았다. 그리하여 평강의 하나님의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구 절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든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나는 예수님의 풍성함 때문에 주 안에서 기뻐하였다. 나는 관용하였다. 나는 평강을 peaceful하게 살 수 있었다. 십일 절, 십이 절에 나는 자족하며 살 수 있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나는 배웠다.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없어도 자족했다. 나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자족할 수 있었다. 나는 여러분들 젊은이들 이곳에 살면서 그렇게 산 줄을 압니다. 비록 가진 거 없지만 자족하면서 enough하면서. 또 십삼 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다. 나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함 때문에 나는 능력 있게 살 수 있었다. 능력 있게 살 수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십오 절부터 이십 절 사이에는 빌립보 교인들이 연보한 일에 대해서 감사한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십오 절부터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어떻게 했는가. 시작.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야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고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에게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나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함 때문에 나는 풍부하게 살았다. 그리고 빌립보 교인 너희들도 정말 하나님의 풍성함을 가지고 fundraising 할 수 있었다. 선교의 fundraising을 할 수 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풍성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했고 관용했고 평강했고 자족했고 능력 있게 살았고 sharing 할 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나의 라이프가, 나의 삶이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이십니까? 나의 모델이, 나의 모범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델로 하고 삽니까? 나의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예수님께서 사신 그 삶을 따라 달려가는 삶입니까? 아니면 아닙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함에 살고 있습니까? 나의 풍성함으로 만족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나는 정말 기쁩니까? 나는 정말 행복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제 아버지는 늘 기뻐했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늘 찬송했어요. 예수님이 그의 삶의 전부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델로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enough하고 사시다가 나이 사십칠 세에 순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젊은 시절, 특별히 우리 젊음을 한번 From Jesus Christ, by the Jesus Christ, for the Jesus Christ 한번 그렇게 살아보지 않겠습니까?
아멘. 아멘.